여러분은 운을 믿으시나요? 믿든 안 믿든 우리 삶에서 때때로 설명하기 어려운 힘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는데요. 힘들 때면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아, 나는 왜 운이 없지? 왜 운이 따라주지 않을까? 반면에 잘 풀리는 사람들은 확실히 나는 운이 좋아라는 말도 하지요. 누구나 운이 나쁘기보단 좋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풀리는 사람들, 많은 부자와 성공한 사람들도 지니고 다니는 물건이 있습니다. 이 물건들을 지니고 다니면 운이 상승하고 일이 좋게 풀릴 확률이 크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또 이 물건들은 안다고 그냥 끝이 아닙니다. 이 물건들을 어떻게 다루고 쓰고 버리는지도 중요하지요. 오늘 영상에서는 운이 좋아지는 백 가지 방법이라는 책 속 지혜를 통해 부자들이 지니고 다니는 가방, 지갑의 특징과 어떻게 잘 쓰고 버려야 재물운이 들어오게 할 수 있을지 들어보겠습니다. 영상을 귀 기울여 끝까지 들어보셔서 여러분의 앞날에 재물운이 상승하길 바랍니다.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자들의 가방. 부자들의 가방에는 이것이 들어있다. 부자의 가방이 꼭 들어있는 물건. 여러분은 외출 시 가방 속에 무엇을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나요? 그 중에 여러분의 운을 상승시키기 위한 물건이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가방 속에 들어있는 물건들이 자신의 운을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을 것입니다. 가방은 일반적으로 여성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은 남성들 역시 가방을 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지니고 다니는 경우가 많지요. 많은 사람들이 가방을 가지고 다니지만 가방 안에 있는 내용물에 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부터 가방 속에 반드시 이것을 넣어서 가지고 다니도록 해보세요. 분명 당신을 변하도록 만들 것이며 어느 순간 타인들에게 대우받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가방 속에 있으면 좋은 물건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아마 책상이나 서랍을 살펴보면 이 물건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첫 번째로 지갑과 약간의 현금입니다. 지갑은 뒤에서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요즘은 신용카드를 주로 쓰다 보니 지갑 자체를 가지고 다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재물운을 위해서 부자들은 지갑과 약간의 현금을 지니고 다닙니다. 특히 가족에게 선물할 때 약간의 현금을 넣어 지갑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요? 바로 돈이 돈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대가 바뀌어 지갑 없이 다니곤 하지만 운의 상승 측면에서 볼 때 약간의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갑과 현금을 가지고 다니면서 돈의 감각을 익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무의식은 물건을 구매할 때 돈을 직접 주는 것과 카드로 결제하는 것을 정말 다르게 판단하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지요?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카지노에서는 돈을 사용하지 않고 칩을 사용합니다. 왜 그럴까요? 칩을 사용하면 불편한데 말이지요. 이것은 바로 돈의 감각을 사람이 느끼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약간의 현금을 지니고 다니는 것은 돈에 대한 감각이 생기고 돈의 소중함을 깨닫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메모장입니다. 부자의 가장 큰 습관 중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메모를 하는 것입니다. 기억을 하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우리의 뇌는 빠르게 정보를 잊어버릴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억력만 믿고 기록하지 않으면 좋은 아이디어도 사라지게 되지요. 그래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모두 메모를 위한 수첩을 가지고 다닙니다. 재벌 회장들 역시 예로부터 순간적인 느낌이나 무언가 기록해야 할 것이 있다면 가지고 다니는 수첩에 적었다고 하지요. 삼성 이건희 회장 역시 수백 권 이상의 메모 노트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수첩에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적을 것이고 교훈이 될 만한 내용도 적을 것이고 떠오르는 영감이나 느낌도 수시로 적으면서 자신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 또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어, 저거 예전에 내가 생각했던 건데 라고 말이지요. 이렇게 이들은 항상 생각만 했고 또 이를 잊어버렸기에 변화를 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수첩을 꼭 갖고 다녀야 하냐고 묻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물건이 주는 의미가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요즘은 휴대폰에 있는 메모장에 적는 것도 방법이지요. 만약 메모장을 놓고 왔거나 수첩을 들고 다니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휴대폰 메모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분명 미래의 여러분을 최고의 능력자이자 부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 이 수첩에는 목표를 적으면 좋은데요. 목표를 보고 달려가는 사람이어야 최소한 그 근처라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일 등을 보고 달려야만 최소한 이 등, 삼 등이라도 될 수 있는 거지. 아무런 목표도 없이 달리다 보면 힘들면 쉬고 또 어려우면 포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성취나 성공도 이루기 힘들 것입니다. 대단히 거창한 목표, 특별한 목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면 몇 세까지 몇 천만 원 모으기라는 목표를 세운 후 글로 적어보고 이를 매일 보면서 노력한다면 틀림없이 조만간 그 목표 근방에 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은 당신의 간절함을 반드시 성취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손수건입니다. 많은 사람이 휴대용 화장지를 사용하고 있고 또 어딜 가든 일회용 물티슈도 있지요. 하지만 자신의 땀방울이 묻은 손수건을 보는 것과 땀을 닦고 금방 버리는 물티슈나 화장지는 완전히 개념이 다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자신의 노력을 모은다는 의미와 버린다는 개념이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부자들은 반드시 가방 안에 손수건을 넣어 가지고 다닙니다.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기가 번거롭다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 번거로움과 불편함을 알기에 손수건을 사용하는 사람은 어떠한 일에서도 최선의 노력으로 보답하기 마련입니다. 손수건을 지니고 다니면 항상 조심스럽고 신중한 사람이 될 것이며 이 조심스러운 행동이 여러분을 덕식 있고 품위 있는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운을 얻어 부자가 되는 방법이기도 하지요. 가방 속은 정리하라. 집만큼이나 정리가 필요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매일 들고 다니는 가방 속인데요. 가방 속 물건을 꺼내어 정리하지 않고 물건을 계속 넣어놓은 채로 쓰면 운이 달아납니다. 하루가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꼭 가방을 완전히 비우고 가방도 쉬게 해보세요. 그런데 바쁜 일상생활 속에 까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바구니나 상자 등 가방 속 물건을 담아둘 공간을 준비하면 매일 어렵지 않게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바쁘고 피곤한 날 무심코 바닥에 던져놓았다가 그 다음날 그대로 들고 나가기 쉬운 가방. 하지만 한번 속을 싹 비워보면 기분이 말끔해지고 새로운 운이 들어옵니다. 가방 속의 모습은 그 사람이 지닌 행운의 기준치이며 마음의 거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부자들의 지갑. 좋은 지갑을 마련하세요. 지갑은 돈이 들어가 사는 집입니다. 그러니 그 집을 소중히 다뤄줘야 하지요. 그럼 돈이 편안함을 느껴 밖으로 나가려 하지 않고 점점 쌓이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슬슬 좋은 지갑을 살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당신의 금전운이 상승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사람은 금전운이 상승하면 돈과 관련된 아주 사소한 일부터 기쁨을 쟁취하기 위한 행동에 나선다고 하지요. 가능한 지금 갖고 있는 지갑보다 훨씬 좋은 지갑을 구입해 보세요. 그럼 돈은 당신에게 새로운 가치관과 보다 큰 돈을 안겨줄 것입니다. 지갑 속을 정리하라. 지폐를 같은 방향으로 가지런히 놓아보세요. 지갑 안에 넣을 지폐를 같은 방향으로 맞추거나 지갑 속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그럼 금전운이 순식간에 상승할 것입니다. 소위 장사가 잘 되는 가게나 부유층이 많이 찾는 명품 매장에 가보면 계산대 안은 물론 거스름돈을 줄 때도 돈을 가지런히 잘 맞춰서 줍니다. 그럼 보기에도 아주 좋고 받는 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돈은 자신을 난잡하게 다루면 아주 불쾌해합니다. 그럼 좋을 리가 없겠지요. 오늘부터 돈을 같은 방향으로 잘 맞춰보세요. 금전운을 잃지 않으려면 지갑 속도 말끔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영수증을 받는 족족 넣어 한가득 쌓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매일 정리하기가 어렵다면 작은 바구니를 준비하여 두고 하루의 마무리 시간에 영수증을 그곳에 모아두었다가 주말이나 월말에 한 번에 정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식비, 일용품 구입비, 의료비 등 돈의 쓰임별로 구별하는 방법도 있지만 너무 세세하게 나누면 관리하기가 귀찮아져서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영수증을 모아두는 용도로 하나만 준비해서 실천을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지갑 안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돈의 기운은 그 깨끗한 상태에서 편안함을 느껴 더욱 활발하게 생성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지갑 속 금전운도 나날이 상승하게 됩니다. 지갑 안에 씨돈을 심어둬라. 지갑 안에 끝번호가 구인 지폐를 씨돈으로 심어두면 돈이 점점 불어납니다. 씨돈이란 절대 쓰지 않고 부적처럼 항상 지갑 속에 넣어두는 돈을 말하는데요. 갑자기 들어온 생각지도 않은 돈을 씨돈으로 지갑이나 금고 안에 넣어두는 것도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비법 중 하나입니다. 씨돈에는 절대 손대지 마라. 지갑 속에 씨돈이 있다면 지갑이 텅 빌 일은 없습니다. 그럼 수중에 돈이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금전사정도 전반적으로 평화로워집니다. 이것은 지갑 속에 심어둔 잠재의식이 주는 마법 같은 힘입니다. 그러니 씨돈에는 절대 손을 대지 않도록 하세요. 씨돈은 새로운 부, 즉 돈을 부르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돈이 이만큼 있다는 심적 여유를 갖게 해줍니다. 신용카드는 가급적 지니지 마라. 신용카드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현대사회가 발전하면서 우리는 신용카드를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 물론 어쩔 수 없이 사용할 때는 사용해야겠지만 수천억 원대의 부자들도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세계 최고의 갑부 중 한 명인 워런 버핏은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인 빌 게이츠 역시 신용카드의 사용법을 모른다고 합니다. 이들은 과거 부유하지 않던 시절부터 늘 체크카드만 사용해왔고 이것이 자신에게 돈에 대한 개념을 심어주었다고 말합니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부자들을 보면 수백 수천만 원짜리 가방을 들고 나오고 수억짜리 자동차도 타고 다니던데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백억을 가진 사람에게 천만 원이란 돈은 일억을 가진 사람에게 십만 원의 가치이겠지요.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몇억 정도의 재산을 가졌다고 한다면 몇십만 원짜리 가방을 드는 것을 과소비라고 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보다 못한 재산을 가진 사람이 수백 수천만 원짜리 가방을 들고 다닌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과소비이지요. 이 과소비를 경계해야 하는데 우리가 무심코 과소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신용카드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려면 절대 신용카드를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요. 워런 버핏이 과연 신용카드를 사용할 줄 몰라서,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들까요? 이것은 바로 자신이 부를 쌓아오던 순간에 만들어진 습관인 것입니다. 자기 능력 이상의 빚을 가진 사람들은 부자가 될 수 없으며 돈을 우습게 아는 사람에게는 절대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쓰는 법과 사랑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아마 누구라도 현금을 들고 가서 물건을 사라고 한다면 많은 현금을 들고 가서 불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사람은 없을 것인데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사람 중 불필요한 물건을 충동구매 안 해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과소비를 하다가 망한 사람은 절대 다시 일어설 수 없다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물론 이는 과소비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마음가짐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절대 운을 얻을 수 없는 마음가짐이니 말입니다. 그러니 신용카드를 가지고 다니면서 절대 자신의 능력 이상으로 사용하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부자들의 신발. 신발은 이렇게 버리지 마세요. 사실 내가 착용하는 것은 작건 크건 간에 나의 운을 모두 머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꼭 버리게 된다면 일정 기간 보관하였다가 기운을 빼고 나서 버리는 것이 좋은데요. 그 중에 앞서 말한 가방과 지갑, 그리고 말씀드릴 구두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신발과 구두는 운을 좋게 만들 수 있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현재 신고 다니는 신발이나 구두를 한 번쯤 확인해 보는 게 좋은데요. 내가 변하지 않는다면 운은 절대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늘 똑같은 생활이 반복될 것이지요. 그래서 풍수학뿐 아니라 사주학에서도 운을 변화시키는 방법으로 가장 먼저 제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변화입니다. 지금 나에게 들어오는 운을 좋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우선 지금 신고 있는 구두를 한번 바꾸어 보세요. 신발은 내가 가야 할 방향을 만드는 것이라고들 이야기합니다. 만일 현재 지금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는 생각 든다면 이는 지금껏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왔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현재 자신의 삶이 아주 행복하고 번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는 제대로 된 길을 잘 걸어온 것입니다. 이처럼 신발은 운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때 만약 지금 잘 살고 번영하고 있다면 현재 신고 있는 구두는 절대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너무 낡고 오래되어 도저히 못 신겠다 싶으면 바로 버리지 말고 잠시 전시라도 해두어야 합니다. 그 신발을 보면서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달려왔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지요. 구두는 자신의 마음을 만드는 물건이자 나태해진 마음을 다잡는 물건입니다. 부자들이 남몰래 사용하는 운 상승 비법, 악운을 몰아내는 방법. 이상하게 일이 잘 안 풀리고 뭔가 모르게 만족스럽지 않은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기분이 들 때는 큰 맘 먹고 대청소를 해보세요. 주변을 바꾸면 이러한 불평불만도 사라집니다. 옷이 구역구역 쌓인 옷장, 수납장 안에 넣지 못해 바닥에 쌓인 물건들, 주방 구석에 쌓아놓고 존재조차 잊었던 식재료, 망가진 것, 안 쓰는 물건은 날을 잡고 정리하세요. 주변이 깔끔해지면 행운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자신에게 행운의 물건을 지녀라. 잡화점이나 옷가게, 서점 등에 갔을 때 문득 어라? 이 물건에서 힘이 느껴진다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 가끔 있습니다. 이것은 틀림없이 당신에게 힘을 주는 행운의 아이템입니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든다면 즉시 구입하도록 하세요. 어떤 물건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반드시 그 느낌은 현실이 됩니다. 좋은 인상은 좋은 이미지가 되어 그에 따르는 감정을 발생시켜 원하는 대로 이뤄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지요. 대체품을 갖지 말라. 언제나 가장 원하는 것, 가장 함께 있고 싶은 사람, 가장 이루고 싶은 삶의 방식을 고르도록 해보세요. 하나를 손에 넣는 대신 다른 것은 비슷한 것으로 대체하게 되면 정말 간절히 원하는 내가 손에 넣고 싶은 것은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대체품에는 삶을 향상시키는 에너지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운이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평불만이 쌓이는 에너지가 있는 곳에 머무르려고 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자신에게 투자하라. 자신에게 투자하는 사람은 반드시 스스로 보물을 만들어내어 그것을 부로 바꿔갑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 자체의 가치를 느낍니다. 반대로 자기 자신에게 돈을 투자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에게 그만큼의 가치가 없다고 여깁니다. 미국의 한 베스트셀러 작가는 신참 작가였을 때 먹는 것도 뜻대로 되지 않을 만큼 가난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돈을 벌기 위해서 좋은 직업을 찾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타자기는 이미 오래된 것이었어요. 사용하기에 불편하여 작업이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새로운 타자기 광고를 보게 되었어요. 그것은 수중에 있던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고가의 물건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에 저런 최신형 타자기가 있으면 쓰고 싶은 소설을 실컷 쓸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이런 고가의 타자기는 내가 가져봤자 내 신분에는 어울리지 않아 라고 생각하고 포기하려 했지요. 그런데 길을 걷고 있을 때나 저녁에 침대에 누워 있을 때에도 광고에서 본 그 타자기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이미 그 타자기로 신나게 글을 쓰는 자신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이지요. 이렇게 가난한 나에게 그 타자기는 정말 필요한 것일까? 사치겠지? 라며 현재 자신의 적은 수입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역시 그 타자기가 갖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그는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모자라는 금액은 친구에게 빌려서 겨우 그 돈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자기를 사용하기 시작하자마자 나는 이것을 갖기에 충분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며 즐겁게 글을 써내려갔지요. 그러자 바로 책을 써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 타자기로 완성한 최초의 책은 금세 베스트셀러가 되었는데요. 타자기에 투자한 돈을 훨씬 웃도는 거대한 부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 타자기를 가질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순간 그 가치에 걸맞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투자한 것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이것이 부의 법칙입니다. 부자들은 절대적으로 지키는 원칙. 우아한 생활을 상상하라. 성공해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 꿈을 이룬 다음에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지를 상상해 봅니다. 어떤 모습이며 어떤 태도로 어떤 말을 사용하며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집에서 살지 어떻게 생활할 것인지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그 상상에 풍부한 감정을 이입시켜 보세요. 이것이 가능하면 그 꿈은 금방 이루어집니다. 사람은 기쁜 일이 눈에 보이면 무의식 중에 그것을 손에 넣기 위해 행동하기 때문이지요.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려라. 성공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인생이 잘 풀리고 부자가 되거나 성공한 사람들 같이 현실에서 승자가 된 사람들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매우 기분 좋고 가슴을 설레게 하며 나도 그렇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인데요. 실제로도 그 마음에 감화되어 성공하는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이나 돈과는 연이 없는 사람은 인생에 승리한 사람들 곁에 있는 것을 불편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속에 부정적이고 어두운 생각이 승리한 사람들의 빛을 정면으로 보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존심에 상처를 받지 않도록 성공한 사람들과 부자, 승리한 사람들을 비판하고 나쁘게 말합니다. 그것으로 어떻게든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승리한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모두 똑같은 인간입니다. 원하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고 하는 마음먹기에 달렸지요. 이것을 아는 사람은 그 시점부터 자신도 성공과 돈, 승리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아직 성공하지 못한 자신을 그들보다 뒤떨어진다고 간주하거나 더 이상 있을 가치가 없다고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도 더욱 쉽고 확실하게 승리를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좋은 소비를 하라. 좋은 소비를 하는 사람은 분명 현명하게 돈을 모을 줄도 압니다. 좋은 소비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이 물건을 사거나 지갑에서 돈을 꺼낼 때의 감정이나 내면의 감각을 살펴보세요. 그때 싫은 기분이나 떳떳하지 못한 기분이 드는지, 만족하고 있는지, 기뻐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어떤 일로 돈을 쓰거나 돈을 지갑에서 꺼낼 때마다 왠지 불쾌한 감정이 든다면 그것은 좋은 소비라고 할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돈에 대한 부정적인 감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지요. 반대로 돈을 쓸 때 기쁘고 손에 넣은 기쁨과 만족감에 빠져 돈에 대해 일절 신경 쓰지 않을 때는 좋은 소비를 한 것입니다. 물론 심한 사치를 해서는 안 되겠지만 어차피 쓸 돈이라면 행복하고 기쁘게 사용하는 것이 좋지요. 기쁘게 사용된 돈은 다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기쁘게 사용되기 위해서 말입니다. 오늘 들어보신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운이 좋아지는 백 가지 방법, 이 책을 읽으며 일상에서 가벼운 재미를 느끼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제가 매일 가지고 다니는 가방과 지갑, 그리고 신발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또 많은 부자들의 마음가짐 역시 알 수 있어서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의 앞날에도 항상 복이 들어오고 풍요가 따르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큰 힘이 됩니다.